근데 이런 말이 되나? 이미 동거인이 한 명 생겼습니다. <laughs> 저희 집에 엄마, 아빠, 나, 웰키를 제외하고 동거인이 한 명 생겼거든요? <laughs> 근데 정확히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겠어. 근데 아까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거 혐주의? 이거 혐잘주의, 혐잘주의? 약간 이렇게 생긴 거미가 화장실에서 날아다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씨발 뭐지? 하면서 막 존내, 며칠 전에 봤거든요. 며칠 전에 봤는데 아니 화장실에 막 그 갔는데 갑자기 저 빨간색 거미가 날아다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 씨발 뭐야 하면서 막 바로 그냥 샤워기 존내 뜨거운 물 틀고 막 그냥 휴지 젖던 말던 하면서 으아 하면서 막 그 존내 쌌거든요. 막 천장에 물줄기 존내 쏘고 바닥에 물줄기 존내 쏘고 그냥 위아래로 존내 쌌는데 아니 에임 잘 맞추니까 애가 죽더라고. 요즘 배그했더니 에임이 좋아져가지고 거미 딱 물 맞춰서 죽였거든요. 근데 거미가, 아니 거미가 왜 화장실에서 나오지? 뭔 스파이더맨 될 기회를 놓쳐야. 어? 아, 이거 실거미인데 배수구를 타고 들어오는 애요? 아, 이런 애들이 혐기 제거해준다고? 아니 근데 혐기 제거해줘도 씨발 개 징그럽게 생겼잖아. 이거 어떻게 공생을 하냐고 씨. 아니 얘랑 어떻게 같이 사냐고요. 그 바로 죽여버려야지. 어? 아니 익충이라고요? 아니 그러면은 님들 얘랑 동거 가능? <laughs> 아니 님들 얘랑 동거 가능? 이분이랑 동거 아니 자신있게 이게 가능? <laughs> 아, 이미 하고 있다고? <laughs> 아니 익충이어도 개 징그럽잖아. 아니 제가 전에 전전전 살던 집에 돈벌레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보자마자 그냥 바로 죽여버렸어. 어. 얘 사실 익충 아니래. 에? 익충 아니라고? 그럼 뭔데요? 근데 아빠가 얘 못 죽이게 하긴 하던데. 막 돈벌레 있으면 돈 잘 들어온다고. 생긴 게 해충이라고요? 그래요? 아니 뭐 무슨 뭐 바퀴벌레 알 먹는다던데 그냥?
그냥 존내 더럽다고 그래요? 아, 바퀴벌레는 뭔가 바퀴벌레 아래 마셔. 준수하다님도 3개월 엘슬람 구독 야르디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하긴 뭐 바퀴를 잡진 않으니까. 아니 그리고 바퀴 알 정도야 뭐 내가 죽일 수 있잖아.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바퀴벌레 많이 증식하는 거 vs 돈벌레 많이 증식하는 거 하면은 닭전이긴 함. 진짜 닭전이긴 함. 어? 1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닭쿡이나 돈벌레가 훨씬 낫긴 함. 그냥 자살은 씨, 뭔 자살이요? <laughs> 뭔 자살이요? 아니 아무튼 아 극혐이야 진짜. 저 바퀴벌레 본 적 없냐고요? 나 바퀴벌레 본 적은 없긴 해. 어떻게 생겼는데요? 바퀴벌레 알. 와! 와! 와 레전드. 와 이거 방송에 올려주고 싶은데 올리면은 <laughs> 와 진짜 와우 와우 올리면 신고한다고요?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레전드. 와 아니 진짜 이거 밥도둑이야 그냥. 아니 미쳤어. 아니 레아 밥도둑님 진짜 한 번만 보실? 진짜 단 한 번. 딱 한 번, 딱 한 번. 아니 미쳤어 근데 와. 아니 약간 그럼 표현만 할게요. 표현만. 약간 어떻게 생겼냐면은 약간 그 레드빈이야, 레드빈. 약간 빨간색 그 파다림.